어, 사랑하는 상관 면민 여러분, 그리고 지키빌 주민 여러분, 완주군의 유의식 의장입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으로 끌어올리고 국민의 짐 내란 세력은 완전히 끌어내리고 이런 날이 빨리 오시길 우리 주민들은 기다리라 믿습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 내란 사태부터 지금 한덕수, 김문수 내란 사태까지 우리 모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현재 우리는 자영업자는 파산하고 청년은 직업도 결혼도 아이도 포기했습니다. 자살률 일 위, 출생률 제로 나라, 현재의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이런 지옥 같은 나라를 국민의 짐 일당이 윤석열과 함께 이 지경으로 만들었습니다. 검찰의 힘으로 이재명을 죽이려다가 실패하자 비상계엄을 시도했고 그마저 실패로 끝나자 이제 판사들이 나서서 이재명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이재명은 죽지 않습니다. 왜? 이재명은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민이 곁에 있고 정의와 민주주의는 영원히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완주야말로 동학혁명정신을 계승하는 민주주의와 혁명의 땅 아니겠습니까? 저 유의식 완주군 의장은 이재명 후보와 함께 안호영 국회의원과 함께 완주의 미래를 바꾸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완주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우리 상관 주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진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상관 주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반드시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한 표 한 표 모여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그리고 민주 전통이 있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큰 힘을 모아주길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